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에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의 이미섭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가장 많이 찾으시는 역세권 신축빌라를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 유튜브에서 역세권 신축빌라라고 보면은 고바이가 있거나 5분 거리라고 하면은 도보 5분이 아니라 자차 5분입니다. 그리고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축빌라 금액들 보시면은 대부분 4억 원대는 물론 훌쩍 넘어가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초월역 신축빌라 같은 경우는 무려 금액대가 3억 500부터 3억 6천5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3억 5백만 원짜리 그 해당 세대도 평수가 작은 세대가 아니라 35평형으로 굉장히 넓은 평수가 무려 3억 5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또 3억 6천5백 같은 경우는 평수가 무려 42평형입니다. 또한 이제 타입은 총 4가지로 크게 있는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큰 평수 같은 경우는 큰 방 3개에 또 다이닝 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알파룸으로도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는 총 4세대가 공급이 되고 있는데 두 세대 같은 경우는 제가 촬영해 왔는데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해당 테라스 같은 경우는 금액 차이 3천만 원 차이로 정말 좋은 테라스 3억 중반대로 초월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테라스 세대 내 집 마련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는 조망권이 좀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세대 기준층과 금액 차이 3천만 원이 아니라 무료로 테라스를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옵션 또한 시스템 에어컨 2대, 그리고 또 실링팬, 그리고 주방 쪽으로는 또 이제 식기세척기가 들어간다고 하고요. 그리고 넓은 평수 같은 경우는 지금 안방 쪽에 아주 넓은 드레스룸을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또 비스포크 냉장고도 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촬영해 온 곳은 총 4개 타입 중에서 가장 큰 타입이 아니라 세 번째로 큰 타입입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큰 평수 같은 경우는 현재 공사 중이고 공사 마치면 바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다음 타입도 궁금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바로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초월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금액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3억 500부터 3억 6천5백 사이로 형성이 되어 있고, 오늘 촬영해온 타입은 3억 1,500만 원입니다. 실입주 금액 또한 3,500만 원 이상만 있으시면은 입주가 가능한 세대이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외관과 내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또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단지 앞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단지 좀 이따 보여드리고요. 입지부터 말씀드리면 우선은 초월역까지 평지지대로 자차가 아니라 도보 5분 거리 이내로 초월역 이용하셔가지고 분당 출퇴근할 수 있는 역세권 신축빌라이고요. 생활 편의시설 또한 도보 한 3, 4분 거리면 모든 편의시설 다 이용이 가능해가지고 생활하시는데 번거로움 없으실 것 같고요. 또한 위쪽으로는 개교할 초등학교까지 있어가지고 자녀 있으신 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초월역 굉장히 저렴한 신축빌라입니다. 총 2개 동 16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복층 세대는 없고 기준층 세대하고 테라스가 있지만 테라스가 총 4개 중에서 한 세대 같은 경우는 또 무료로 또 제공을 하는 테라스까지 있습니다. 그 영상 같은 경우는 공사가 다 완료가 되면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주차 공간은 세대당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고요. 이중 주차가 아니라 그냥 한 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구 같은 경우는 지금 지하에서도 출입을 할 수도 있지만 1층으로도 출입이 가능합니다. 1층 출입이 가능한 곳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 테라스와 함께 촬영해 놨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초월역 역세권 거의 한 초월역하고 한 450m 정도로 평지로 도보 한 3, 4분 정도로 다닐 수 있는 초월역 신축빌라입니다. 요즘에 초월역 꼭대기에 있는 신축빌라 금액대 살펴보시면 대부분 4억대가 훌쩍 넘어가는데 초월역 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3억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타입은 4가지인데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38평짜리고요. 자세한 분양가는 3억 1,500만 원입니다. 자, 그럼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평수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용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전용 면적은 23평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32평, 그리고 평형으로 빠지게 되면은 38평짜리 거의 세 번째로 넓은 타입이기도 합니다. 자, 거실 공간입니다. 아트월 대리석 아주 멋진 자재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 또한 지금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가지고 미끄럼 방지나 고급스러운 느낌 나타내주고 있고요. 천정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매립 조명과 함께 실링팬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2대 제공하고 있고 식세기 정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대가 저렴해가지고 평수가 생각보다 작을 줄 알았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평수 굉장히 준수하고 넓습니다. LDK 구조 같은 경우는 평수가 작으면 여기 소파 자리 놓는 부분이 굉장히 애매한데 이렇게 소파와 지금 의자를 놨음에도 불구하고 앞쪽에 있는 지금 아트홀까지 충분한 거리가 확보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거실 공간을 제외한 이 방 쪽에 왼쪽 공간도 굉장히 넓어가지고 이쪽에다가 장식장 같은 것도 놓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조금 지금 아직 조명이 하나가 시공이 덜 돼가지고 좀 어두운 느낌이 있는데 바로 아일랜드 식탁 위쪽으로 아주 멋진 조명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냉장고장 자리에는 냉장고가 따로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오지 않지만 큰 평수 같은 경우는 지금 무료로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는 11자 아일랜드 식탁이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사각 싱크대와 3구 쿡탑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아래쪽에 빈칸 같은 경우는 식세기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왼쪽에 당연히 상하부장 다 시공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조그마한 보조 싱크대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당연히 주방에는 이렇게 채광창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벽 쪽으로 다 몰려져 있는 상태이고 제가 현관 쪽에 있는 문부터 차례대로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라스 세대가 정말 좋은 테라스 세대가 있는데 해당 테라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작은 방에서 지금 확장이 된 창으로 해서 넓은 테라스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 공간도 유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문 같은 경우는 지금 벽과 동일하게 히든 도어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이쁩니다. 테라스와 넓은 테라스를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추가 금액은 3천만 원 정도입니다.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아주 멋진 보조 욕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40평대 같은 경우는 아주 넓은 드레스룸까지도 있으니까요. 제가 이거 공사 마치는 대로 모든 타입 다 촬영할 겁니다. 그래서 다른 타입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지금 간이적으로 촬영해 놓은 또 이렇게 영상도 있으니까 그거 보내드리도록 하고, 또 저희가 공사 끝난 영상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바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타일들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지금 작은 방 왼쪽으로도 조그마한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 현관 바로 앞쪽으로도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총 2개입니다. 지금 공사 자재가 안쪽에 몰려 있어서 문을 열지 못하는데 건조기와 세탁기 딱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고정된 창하고 문을 열 수 있는 픽스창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다용도실 살펴보시고, 그리고 지금 테라스 크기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로 보려고 지금 나와 있는데요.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출입구가 두 개입니다. 1층에도 이렇게 출입을 할 수 있고 아까 전에 처음 보셨던 지하 필로티에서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테라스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보이시는 공간인데요. 이 모든 테라스 공간을 사용하면 너무 좋겠지만 이 테라스는 지금 앞동과 뒷동 방부목을 세워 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다 벽하고 가벽 다 데크로 방부목 시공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이시는 앵글에 있는 세대 같은 경우는 40평대 지금 공사 중에 있는 세대인데요. 이 맞은편으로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린 분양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 작은 방에 문이 작아가지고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테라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 문을 확장을 해가지고 출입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준다고 하니까요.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하우스파트너 부동산 이 팀장이 강력 추천하는 초월역 역세권 저렴한 빌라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가격 대비 가성비가 제일 뛰어난 현장인 것 같아가지고 바로 또 분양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 이 팀장한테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